오늘의 사연 시작합니다. 안녕하세요. 사십 대 중반의 총각 직장인이며 혼자 자취하고 있는 남성입니다. 저는 혼자 살면서 대충 아침이면 바쁘게 회사로 뛰어나가서 종일 일에 치여 지내다가 저녁 늦게 집으로 돌아오는 일을 반복하는 직장 생활 십삼 년 차이지요. 그래서 이 생활에 약간이라도 변화를 주고 싶다는 마음으로 최근에 취미로 도자기를 만들게 되었습니다. 집에서 차로 십오 분 정도 떨어진 곳에 도자기 공방이 있어서 주말에 거기 가서 머리도 식힐 겸 작업에 몰두할 생각이었지요. 그리고 그곳에서 접시, 밥공기, 머그잔 같은 것을 만들면서 평일에 쌓인 피로도 씻어내고 집에서 쓸 예쁜 그릇도 마련하며 즐거운 일상을 만들어가고 있었답니다. 그리고 더 중요한 건 공방에서 굉장히 마음에 드는 여성을 만나게 되었다는 사실입니다. 그녀는 서른 살 중반이고 병원 코디네이터로 일하고 있습니다. 환자가 병원에 오면 입구에서 진료 접수를 받고 환자가 나갈 때는 진료비를 수납하는 것이 그녀의 주 임무였죠. 그리고 때때로 환자들의 예약 전화를 받아서 스케줄을 잡는 것도 중요한 일이었습니다. 그렇게 그녀도 저처럼 일상이 반복적으로 돌아가는 삶을 몇 년째 지속하고 있었고, 그러다 보니 어느 순간부터 일상이 지겨워지면서 번아웃이 오기 시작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 답답함을 떨쳐내려고 취미 활동을 하나 해볼까 하고 이리저리 찾아보다가 자신의 자취방에서 가까운 도자기 공방을 찾아왔더란 거죠. 저와 너무 흡사한 과정을 겪고서 그렇게 만난 것도 인연이다 싶어서 저는 그녀와 자주 말을 걸며 친하게 지냈고, 수업이 끝난 후에는 근처의 분식집에서 제가 간식을 대접하고 그녀가 답례로 사주는 커피를 마시며 수다 떨다가 아쉽게 헤어졌습니다. 그런데 집으로 돌아와서도 그녀의 경쾌한 웃음소리와 산뜻한 목소리가 뇌리에서 떠나지를 않더니 어느 순간부터는 회사에서 일을 하다가도 몹시 그녀가 그리워지기 시작했습니다. 저는 더 이상 이 감정을 피해 나갈 수 없겠다 싶어서 어느 날 수업을 마쳤을 때 저녁을 근사하게 한 끼 대접하고 싶다고 말했습니다. 그녀는 별 생각 없이 미소 지으며 그러자고 해서 저는 조금 멀리 떨어진 곳에 근사한 레스토랑으로 그녀를 데려갔습니다. 제가 뭔가 평소와는 다르다 싶어서인지 그녀는 한편으로는 조금 긴장한 듯 했고, 한편으로는 이미 마음의 준비를 한 듯이 저의 눈치를 살피며 기쁜 표정을 조금 보이기도 했습니다. 그 모습을 느끼자 저는 어느 정도 자신감이 차올라서 준비해간 조촐한 약속 반지와 제 마음을 담은 편지를 그녀에게 건네주며 사랑 고백을 했습니다. 그녀도 이미 저에 대한 감정이 한창 무르익어 있었던 것인지 너무 반가워하며 그것들을 받았고 눈물까지 글썽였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그날로 연인 사이로 발전했고 공방에서도 저희를 공식 커플로 인정을 해주며 많이들 격려를 해주었습니다. 우리는 서로의 자취방을 오가며 집 꾸미기에 좋은 장식품이나 화초들을 선물했고 때론 요리 재료를 사다가 음식을 만들어주기도 하면서 여느 연인들처럼 알콩달콩하게 사랑을 키워갔습니다. 회사 일이 힘들고 스트레스 받는 것이 많았지만 주말이면 그녀가 저의 자취방에 와서 맛있는 음식을 준비하고 기다린다는 생각에 얼른 집으로 돌아와서 그녀와 따뜻한 저녁을 먹었습니다. 그녀는 비싸고 야한 란제리를 입은 모습을 저에게 보여주기 위해 거금을 주고 샀다며 밤에 제 품으로 파고들었습니다. 그러자 저는 세상 모든 것을 다 가진 남자가 된 듯해 도저히 참을 수가 없어 그녀를 더 격하게 껴안았습니다. 우리 사이는 그렇게 무르익어갔습니다. 한시도 떨어져서는 살 수 없다는 생각으로 업무 중에도 수시로 연락을 주고받았고 사정상 떨어져 지낼 수밖에 없는 애틋한 부부인 듯이 주말마다 거하게 장을 보아서는 서로의 냉장고와 옷장을 채워주었습니다. 그리고 다음 주를 위해 또다시 각자의 일상으로 돌아갈 시간이 되면 너무도 아쉬워하며 상대를 배웅했습니다. 그렇게 애틋하고 사랑하는 사이였지만 그녀는 자신의 살아온 과정을 유달리 피하며 이야기를 안 하려 했지요. 아직은 어색해서 그런가 보다 싶어서 저는 더 이상 강요하지 않았습니다. 기다리면 언젠가는 제게 마음을 열고 이야기를 하겠지 하는 생각을 가지고 있었으니까요. 그리고 사귄 지 육 개월이 지나갈 즈음에 그녀는 자신의 본가에 같이 가겠냐고 하더군요. 뜻밖의 제안에 저는 너무 반가워서 그러자고 했고 그녀의 집을 다녀온 다음에는 저희 본가에도 다녀오자고 했습니다. 가정사를 그토록 숨기던 그녀가 이제는 저를 온전히 믿고 마음을 열려 하는구나 싶어서 지금까지 기다려온 보람이 느껴졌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그녀의 집으로 내려가는 저의 자동차 안에서 이런저런 이야기를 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녀의 아버지는 친아버지가 아니라고 하더군요. 자신이 고등학교 일 학년 때 새아버지가 집으로 들어와서 같이 살게 되었고 당시에 그는 아무것도 가진 것 없는 빈털터리여서 전적으로 엄마가 일군 집에 빈몸으로 들어왔다고 했습니다. 더구나 알코올 기운이 들어가면 성질이 괴팍해지는 새아버지는 어느 날 밤에 엄마를 때리고 그녀도 가끔 때렸다고 했습니다. 새아버지에게 그토록 맞았다는 사실에 분했던 그녀는 그 길로 집을 나와 살면서 엄마하고만 연락하고 학교를 다녔다고 하더군요. 그리고 서울로 대학을 오면서 자연히 부모를 떠나서 살게 되었고 엄마하고만 간간히 연락하며 도움도 받고 그렇게 지내왔나 보더라고요. 그리고 세월이 수없이 흐른 지금의 엄마와 새아버지는 이젠 예전처럼 다투거나 하지도 않고 아주 정답게 잘 살고 있다고 했습니다. 당시에 자신의 처지에 열등감이 솟아서 어쩔 줄 몰라 하던 새아버지는 이제는 작지만 내실 있는 사업체도 꾸려가고 있다고 했습니다. 엄마는 일찌감치 술장사를 하며 이 남자 저 남자에게 배신도 당하고 상처를 받았기에 남자를 안 믿게 되었는데 새아버지가 아주 부드럽게 다가와서 엄마를 사로잡았다고 하더군요. 더구나 그 다정함은 나쁜 남자 성향에도 불구하고 그에게 의지할 수밖에 없게 할 정도로 엄마의 삶은 당시에 피폐해 있었고 마침내 새아버지를 집으로 맞아들였던 것이라더군요. 물론 그 때문에 의붓딸인 그녀를 심하게 괴롭히고 그녀의 마음에 상처를 주게 됐지만 이제는 모두 극복하고 가정의 평화를 찾았다니 정말 다행이다 싶었습니다. 저는 그녀의 집으로 향해 가는 동안 그녀가 점점 자신감에 차오르는 얼굴로 바뀌어가는 것을 보며 그나마 참 다행이란 생각도 했습니다. 이윽고 그녀의 본가에 도착해보니 그녀의 부모님이 우리를 너무도 반갑게 맞이하며 극진한 대접을 해주셨습니다. 그리고 근 이십 년 만에 맞이한 딸에게 새아버지는 미안함이 가득 담긴 얼굴로 손을 내밀어 악수를 청했습니다. 그러자 그녀는 지난날의 사춘기 소녀가 아닌 어엿한 어른으로서 새아버지를 이해하고 깊이 화해하는 악수를 받았지요. 그녀의 엄마는 가족이 다 같이 모인 행복한 자리를 이제야 마련했다는 사실에 큰 감동을 받은 것 같았고 사위 될 사람과 같이 앉아있다 싶어서인지 기쁨의 눈물을 줄줄 쏟아내었습니다. 그리고 다 같이 주방에서 고기도 구워 먹고 그녀의 어린 시절 앨범도 들여다보면서 즐거운 시간을 보내며 우리의 결혼 약속도 이야기하고 축하도 받았습니다. 무엇보다 그녀의 아픈 과거가 이제 더 이상 아픔이 아니게 된 것이 기쁘고 다행이다 싶습니다.